유월 이십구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잉글랜드 주장에 대한 육천이십만 파운드의 초기 제안이 거부된 후 토트넘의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과 계약하기 위해 팔천만 파운드를 제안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잉글랜드 미드필더 데클란 라이스는 웨스트햄과 일억 오백만 파운드의 계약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에 대해 논의하면서 아스널에서 메디컬 테스트를 받을 수 있도록 허가를 받았습니다. 웨스트햄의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은 에버튼의 벨기에 미드필더 아마두 오나나, 유벤투스의 스위스 미드필더 데니스 자카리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잉글랜드 수비수 해리 맥과이어를 노리고 있습니다. 맨유는 이번 주에 처음 접촉한 후 에콰도르 미드필더 모이세스 카이세도에 대해 브라이튼에 공식적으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맨유는 또한 잉글랜드 미드필더 메이슨 마운트의 계약을 둘러싼 교착 상태를 타개하기 위해 이번 주에 첼시와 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아스톤 빌라는 스페인 수비수가 계약의 마지막 해에 접어들면서 비아레알의 이십육 세 파우 토레스와 계약하기 위한 경쟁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사천만 유로의 방출 조항을 가진 스페인 미드필더 가브리 베이가가 맨체스터 시티의 타깃으로 떠올랐고 리버풀과 첼시도 이 셀타비고 선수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알비 라이프치히에서 칠천만 유로의 방출 조항을 가지고 있는 이십이 세 헝가리 미드필더 도미니크 소보슬러이의 대리인을 만났습니다. 울브스는 잉글랜드 수비수 코너 코디에 대해 레스터로부터 칠백오십만 파운드와 백만 파운드의 추가 금액을 제시하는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번리는 안더레흐트의 십팔 세 벨기에 수비수 노아 사디키에 대한 입찰서를 제출했습니다. 첼시는 잉글랜드의 윙어 칼럼 허드슨 오도이가 천오백만 파운드에 떠나도록 기꺼이 허락할 것이며 노팅엄 포레스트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첼시의 감독 마우리시오 포체티노는 주장 세사르 아스필리쿠에타에 대한 제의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인터 밀란이 그를 원하는 가운데 이 스페인 풀백을 무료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십 세 이하에서 브라질을 대표해온 십팔 세 산토스 원더키드 안젤루는 바르셀로나가 관심을 철회한 후 천오백만 유로의 첼시 이적을 완료하기 직전입니다. 루이 코스타 벤피카 회장은 맨유가 이십이 세 포르투갈 포워드 곤사로 하무스를 영입하기 위해 팔천만 유로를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